어, 추워. 어, 야, 문자다. 헐, 대박.
뭐?
나 한미글로벌 된 거 같은데?
됐다고?
어.
진짜?
나 문자 왔어.
어, 대박.
야, 너도 썼잖아. 너도 연락 왔어?
어, 나 안 왔는데?
그렇게 난 바로 현장에 투입됐다.
여기가 현장이구나.
박 과장.
예.
토공사 어디까지 됐어?
지금 파일은 다 박았고요. 예, 문제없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현장은 학교와 많이 달랐다. 모든 것이 낯설고 새로웠다.
아, 이렇게 추워. 아, 형, 여기.
어, 회사 오랜만이다. 잘 지내지?
잘 지내지, 형? 현장 어때?
아, 우린 괜찮지.
아, 진짜? 아, 근데 나 현장이 너무 힘들어.
많이 힘들지? 나 이거 썼던 건데 한번 써봐.
어, 이게 뭐야?
있어, 그런 게. 나 바빠서 가볼게.
제가요? 이거 뭐야, 이거? 3분 현장 세트? 뭐 하는 거지, 이거?
최 기사! 안 나오고 뭐해?
아, 지금 나가려고.
가야지, 바빠 죽겠는데.
네, 저 빨리, 아, 예, 알겠습니다.
최 기사!
예.
이게 맞아?
아니, 저는 맞다고 이거 한 것 같은데.
이게 아, 아니지. 아까 오전에 뭘 얘기했어? 도면대로 하라니까? 도면대로?
아, 나만 뭐라 그래. 아우. 어, 맞아. 이거 있었지? 이거 한번 써볼까? 가족 같은 선배? 아! 오! 씨, 뭐였지? 어? 누구세요?
최 기사 안녕.
아, 안녕하세요.
나 현장 경험 5년차 김대리라고 해. 현장 많이 힘들지?
아, 제가 이거 신입이라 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내가 도와줄까?
어, 그럼 저야 너무 감사하죠.
같이 가자. 따라와.
어?
모르는 것이 투성인 나에게 김 선배는 한 줄기의 희망이었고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나는 너무나도 든든했다.
따뜻한 별빛이 내린다.
그리고 정말 친누나 같았다.
와, 라면 맛있겠다. 어, 맞아. 선배, 라면 안 먹을 거예요?
아, 나 안 먹어. 너 혼자 먹어.
아, 그럼 저 혼자 먹고 올게요. 아, 먹어볼까?
나 한 입만.
어?
뭐지? 이 불안감? 낯설다.
최기사 잘 먹었어.
누구냐 넌?
아, 이거 어떻게 열지? 어, 선배, 저 이거 문 좀 열어주세요.
커피 고마워.
뭐 이런 선배가 다 있어. 가족이 아닌 거, 잠깐, 뭐야 이거. 아씨, 가 같은 선배네. 에이. 어? 역시 선배보단 동기지. 잘 나가는 동기. 한번 만나볼까?
내 동기들은 잘 나가는 기수였다.
야, 너 어디야 임마?
집.
왜?
집.
아니 지금 콘크리트 타설하는데?
더러워.
뭐가 더러워 임마?
더티해. 못해, 못해.
아니 어제 한다며.
일 못해.
아니
아니 더러워. 아니야, 더티해 못해.
어제
못해, 못해. 더티해. 더티해. 안해, 안해.
뭐야 저 너?
더티해.
아, 너무 difficult해서 난 못하겠어.
뭐 어려워 임마. 어제 하기로 했잖아. 너무 어려워. 야, 아까 그 놈도 하더니 넌 뭐야?
여기 현장 너무 dangerous 하잖아. 나 간다.
야, 그래도 현장인데.
잘 나가던 동기들은 정말 잘 나갔다.
아, 뭐 이런 걸 줬어. 아무짝에 쓸모없구만. 한 번만 더 믿어본다. 높으신 감리? 아, 네, 감리님. 아, 벌써 다 오셨어요? 아, 제가, 아, 이 앞으로 나가면 되죠? 아, 조금만 있어 금방 나갈게요. 네? 위요? 하, 참. 먹기는 먹네. 아, 이거 이상하단 말이야. 이번엔 뭐야 또? 3분 외국인? 와, 이렇게 믿음직할 수가. 우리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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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간디씨, 이거 좀 빨리 도와주세요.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아, 간디씨.
고생하셨어요.
오늘 간디씨 아니었으면 내가 이거 다 못했을 것 같아. 너무 고마워요, 정말. 아, 믿음직해.
아닙니다.
오늘 제가 대신 소고기 쏠게요. 회식으로. 소, 갑시다.
소?
네, 소고기.
소?
소!
소 먹으면 안 돼!
아, 안녕하세요. 네. 저 최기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사우디에서 오셨구나. 무하메드 씨?
맞아요.
아, 오늘 콘크리트 타설 있거든요. 저 따라오시면 돼요. 가시죠.
가시죠.
بسم الله الرحمن الرحيم. الحمد لله رب العالمين. الرحمن الرحيم.
관심 많은 발주자?
아, 뭐야?
누구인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느냐 말이야.
제가 했는데 혹시 발주자?
관심법으로 보아하니 마구니가 가득하구나.
뭐야 이거? 너 뭐야? 이게 아, 진짜 못해 먹겠네. 파국이다. 이런 도움 안 되는 거 두고 보자. 그렇게 난 현장에서 힘든 첫걸음을 떼었다.